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아침에 부활하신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예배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부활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활절과 성탄절의 설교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왜냐하면 이는 설명할 필요가 없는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설교를 끝내겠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지금도 부활하신 몸으로 살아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이 시간도 우리는 부활하신 그 주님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2000년 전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만나본 여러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저는 오늘 여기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된 모습들을 살펴보면서 왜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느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복음서에 보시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이 누구입니까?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요. 이 마리아는 사랑했던 주님께서 죽음으로 인해서 큰 슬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에, 그 사랑했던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서 무덤을 찾아왔는데, 그런데 시신이 사라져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슬픔 가운데 무덤 앞에서 울고 있는데 그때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마리아는 이제 더 이상 슬퍼하거나 울 이유가 없었습니다. 주님의 시신만 찾아도 기뻤을 텐데 사랑하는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자신의 눈으로 보았으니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혹 이 시간 여러분 중에 인생의 문제가 너무 힘들고 고달파서 울고 계시는 분들이 혹 계십니까? 마치 무덤 앞에 서 있는 것 같이 그냥 자포자기가 되고 마음에 남몰래 눈물 흘리고 계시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이 아침에 사랑하는 부활하신 주님을 꼭 만나 뵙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남몰래 눈물 흘릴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마리아를 부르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스러운 음성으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게 될 것입니다. 보라교회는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뵙고 주님으로 인해서 기쁨이 가득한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굳건한 믿음의 사람들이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잡혀서 죽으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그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제자들을 만나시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20장 19절 말씀 보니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축복하시고 20장 22절에서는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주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기도하던 중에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었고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신앙 생활을 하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두려움에 휩싸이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 회의가 들거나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열심히 하던 신앙생활도 위축이 되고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혹 이 시간 약해진 믿음 가운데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신 성도들이 혹 여기 계십니까? 신앙적으로 의심이 생기고 회의가 들어서 신앙적으로 위축되어 계신 분들은 없으십니까?
부활하신 주님 만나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셨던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들을 찾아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평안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세상이 감당치 못할 굳건한 믿음을 소유하시게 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사명이 회복되고 다시금 축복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일 처음 제자들을 만나셨을 때에 얘들아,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 그렇게 사명감을 그들에게 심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게바가 베드로죠. 베드로를 포함해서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사명을 망각한 채 각자 생업의 자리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렇다고 생업이 잘 되었습니까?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아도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주님께서 옛 생활로 돌아가 버린 제자들, 생업의 현장에서 실패를 거듭하고 있는 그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그물을 들어 올릴 수 없을 정도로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다시금 사명도 회복을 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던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면 그 인생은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실패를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다시금 신앙이 회복되면 그는 축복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까지 찾아오신 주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오로지 내 힘과 내 능력으로만 살아간다면 결국 그는 실패의 자리에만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다가 결코 옛 생활로 돌아가는 분은 여기에 단 한 분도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삶에서 실패했을지라도 그 실패의 자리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의 회복과 승리를 안겨주시기 위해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그렇게 부활하신 것입니다.
밤새 허탕을 쳤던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경에 보시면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을 배 위로 들어 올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 그물을 끌고는 나온 것이죠. 해안가로. 153마리의 물고기가 잡혔답니다. 그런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 이렇게 생업에도 이렇게 번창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명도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복. 주님 만남으로 사명이 새로워지고 주님 만남으로 내 생업에도 복이 되는 이런 귀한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오늘 마지막 말씀에 나오는 만삭되지 못해서 난 자 같은 나. 누굽니까? 바울이지요. 바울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운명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바울이 처음 이름은 사울 아닙니까? 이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기도 하고 가편 투표를 해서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이던 자 아닙니까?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다가 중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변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그의 운명이 변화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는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순교자적 삶을 삶으로 주님을 위해서 평생을 살았고 마지막엔 어떻게 되었습니까? 로마에서 목배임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순교를 마지막까지 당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기독교에 대해서 심하게 비방하는 사람들이 혹 있습니까? 그가 누구라고 하더라도 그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그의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새롭게 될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도 바울처럼 그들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사도 바울은 특별한 경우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보여주셨던 특별한 경우이고, 지금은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고 부활의 소망을 보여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귀한 소망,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을 증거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부활의 주님이 증거가 되고 부활의 주님 그 소망을 증거해서 부활에 대한 소망을 모르는 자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그 사명, 그 사명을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먼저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잖아요. 그리고 부활하신 소망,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부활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이 우리 아닙니까? 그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있고요. 그렇게 인격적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내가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저 천국을 바라보고 부활의 소망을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는 참 모습을, 신앙인의 참 모습을 믿지 않는 자에게 보여주고 그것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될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뵙고 부활하신 주님께서부터 오는 복을 내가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복을 받아 살아가는 내 삶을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어 보여주고 증거하는 삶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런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그런 삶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믿지 않는 영혼들을 부활의 주님 앞으로 이렇게 이끌어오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짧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절 예배 참하신 여러분, 정말 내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기쁘고 희망적이고 굳건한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행복한 삶을 여러분 다 살고 싶으시죠? 예. 그렇다면 우리 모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십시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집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구석구석에 함께 하심으로 그 주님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